한번 볼게요. 자, 한국 신분제도사를 이제 정리를 좀 할 텐데 이 신분에 따른 생활 모습의 차이, 이거를 이해하셔야 된다는 거죠. 신분에 따른 뭐의 차이? 지금은 뭐에 따라서 생활 모습의 차이가 나는데? 소득에 따라. 현재 계속 투영시켜서 공부하셔야 돼요. 아, 지금 사람들의 생활 모습의 차이는 소득에 따라서 나타나는데 옛날 우리가 국사에서 배우는 사람들의 생활 모습의 차이는 무엇 때문에? 자, 그럼 고대부터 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전체 고대 시기를 안 배워서 그러는데 이 고대도 두 개로 나눠져요. 초기 국가와 여기서 얘기하는 초기 국가는 나중에 배우게 될 텐데 철기시대 국가들이라고 해서 부여, 고구려, 옥저, 동해, 마한, 변한, 진한 이런 나라들을 초기 국가라고 하고요. 이 초기 국가가 끝나면 삼국시대가 돼요. 그래서 이 삼국과 남북국시대 요때의 신분제도는 또 달라요. 그럼 초기 국가 때의 신분제도는 어떻게 되느냐? 가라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 가. 이게 더할 가짜인데 이게 뭐냐면 족장이에요. 족장. 뭐라고요? 족장. 우리 부여 같은 경우는요. 마가, 우가, 저가, 구가 이렇게 뒤에 가로 끝나요. 고구려 같은 경우는 고추가, 상가 이런 식으로 끝나요. 고추가, 상가. 이 고추가, 상가 이런 애들을 묶어서 대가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아무튼 이렇게 가로 끝나요. 그리고 옥저, 동해, 마한, 변한, 진한은 각각 이름이 다 달라요. 근데 부여, 고구려에만 놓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 누가 있냐면 호민이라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처음 들어보는 것들이에요. 여러분들이. 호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험 문제 나오면. 그리고 이 밑에 하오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 천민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잠깐, 하오는 천민이에요? 천민이 아니에요? 천민이 아니겠죠. 천민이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이 호민은 누구냐? 이거 두 개만 정리하면 되는데 이게 좀 패러독스예요. 앞뒤가 안 맞는 건데 부유한 평민이래요.
이게 이해가 돼요? 안 되는 게 맞아요. 작은 거인 같은 거 아니에요? 평민이 어떻게 부유해? 이거 지금 얘기하면 경제적으로 잘 사는 서민 이런 뜻 아니에요? 서민이라는 말 안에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내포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이상한 거라고 이 말이. 근데 이렇게 써놓으면 이걸 이상한지 몰라. 얘기를 안 하면. 부유한 평민, 부유한 평민 이러고 또 넘어가. 그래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상한 거라니까. 그리고 책에 보면 이걸 뭐라고 쓰냐면 일반, 그러니까 가난한 평민 이렇게 쓰거든요. 평민은 원래 가난해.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일반 평민이라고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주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만 찾아봅시다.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될 거는 이 호민이라는 것과 하호가 아주 좀 생경하죠. 그러니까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럼 이것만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새로운 것만 나오는 거겠지. 그리고 이 천민의 대부분은 노비예요. 천민의 대부분은 누구라고요? 노비예요. 노비. 그 다음에 이제 삼국 남북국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때부터 본격적인 신분제도가 이제 발동이 되는데 사실 이때는 호민하호 이외에는 물어보지 않아요. 이때부터 삼신분제도라고 해서 우리가 아는 신분제도가 나와요. 이제 귀족이 있고요. 이건 왕족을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왕족 포함 귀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평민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천민이. 이것도 역시 대부분 노비예요. 이게 고대의 신분제도예요. 뭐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귀족, 평민, 천민. 이건 이제 나중에 사회사 배우다 보면 뭐 이런 게 나와요. 또 교재. 뭐 귀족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뭐 이런 걸 뭐하러 해? 물어볼게요. 귀족 어떻게 살았겠어요? 그게 답이에요. 그걸 뭐하러 하고 있어? 또 그럼 평민은 어떻게 쓸 것 같아요? 어렵죠. 그렇죠? 천민은 더 어려웠죠. 그러니까 이런 건 배우는 게 아니야. 그냥 넘어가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려시대로 가요. 이게 중세인데 중세. 오늘 여기까지 하면 끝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볼게요.
이게 귀족이 있고요. 귀족. 역시 왕족 포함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류층이 있어요. 중류층. 그 다음에 여기 양민, 이제 평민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천민이 이렇게 있어요. 귀족, 중류층, 양민, 천민 이렇게 있다. 자, 그러면 잘 생각해 봅시다. 동그라미 칠게요. 귀족, 평민, 얘네들은 있는 거네. 그럼 고려시대 때 새롭게 등장한 애가 누구예요? 그럼 고려시대 신분제도는 누구만 묻겠어? <laughs> 얘네가 중요한 거야. 얘네가 중요하다고요. 왜? 처음 등장했잖아. 얘네들이 처음 등장한 거야. 그리고 이거를 왼쪽에다 이렇게 써놓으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간에 중류층까지 나누고 이 귀족과 중류층까지를 지배층이라고 봐요. 뭐라고 봐요? 얘네들을 지배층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피지배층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중류층까지는 뭐로 분류한다? 지배층으로 분류한다. 이런 분류 방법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화살표 이렇게 치세요. 고려시대는 중세는 고대와 다르게 이게 가능해요. 신분 이동이 활발하진 않지만. 뭐가 가능하다고요? 우리 저번 시간에 골품제도 분석했었죠. 골품이 제도는 귀족 내의 서열이에요. 그렇죠? 근데 골품제도는 귀족 내에서도 신분 이동이 돼야 안 돼요? 육두품이 진골이 되는 일은 없다고 그랬죠. 그럼 당연히 밑에 있는 사람이 평민이 이렇게 귀족이 되는 일은 없어요. 고대 때는. 근데 이게 가능해요. 고려시대 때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보다 개방적인 사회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물론 고대보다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고려는 뭐보다? 고대보다. 그러니까 남북국 시대나 삼국시대보다는 무슨 사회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개방적 사회가 된다는 게. 이걸 지금으로 얘기해보면 상하 계층 간 신분 이동이 가능해야 역전의 사다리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여러분들이 요즘에 얘기를 많이 하는 흙수저가 금수저로 바뀌고 금수저가 능력이 없으면 흙수저가 되는 세상. 그게 보편화돼야 돼요. 그런 나라가 건강한 나라예요. 처음에 흙수저로 태어나서 흙수저 물고 태어났는데 죽을 때까지 아무리 바둥바둥거려도 흙수저가 금수저로 바뀌지 않는다. 그건 굉장히 불행한 사회죠. 자신의 능력과 상관없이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그냥 좋은 부모, 여기서 얘기하는 좋은 부모는 자본주의에서 돈이 많은 부모야. 그런 사람을 만나면 인생이 그냥 풀려버리는 사회는 좋은 사회가 아니다. 물론 여기서 개방적인 사회로 간다는 것은 잘 들어주세요. 여기서 개방적인 사회로 간다는 것은 지금 현재의 개방적 사회의 의미가 아니에요. 어디보다, 여기보다 약간 개방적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막 중세 고려시대 때 신분 이동이 활발하냐? 그러진 않죠. 그러진 않지만 여기는 거의 불가능했는데 이때는 가능하다. 그래서 고려시대 공부하다 보면 무신집권기 때 이의민 같은 사람이 등장하는 거예요. 천민인데 최고 권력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가능한 거예요. 고려시대 때는. 이 고대 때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자, 그러면 이 중세에 대해서는 이제 하나씩 옆에다 필기를 좀 할게요. 자, 귀족을 한번 볼게요. 귀족. 자, 고려시대 귀족은 어떤 애들을 고려시대 귀족이라고 하느냐. 이건 이제 고려 정치사를 배워야 이해가 되니까 그냥 써만 놓으세요. 고려 초기 때 귀족은 호족들, 그러니까 신라 말의 호족들을 지방 세력인데 이 지방 세력을 귀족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나중에 문벌 귀족으로 바뀌어요. 지배층이. 물론 호족이 그대로 문벌 귀족이 되는 건 아니에요. 호족들과 뭐 신라 육두품 계열의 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근친혼, 동성혼 이런 것들을 통해서 권력을 계속 강화시키면서 문벌 귀족으로 성장해 가요. 얘네들은 이제 고려 중기 때 뭐야? 지배 세력이에요. 그러니까 고려 중기 때 귀족이라고 하는 애들은 뭐예요? 문벌 귀족이에요. 그 다음에 무신들로 귀족이 바뀌어요. 그리고 나중에 원간섭기가 되면, 고려시대 때 원간섭기가 되면 친원 세력들이 귀족이 돼요. 얘네들을 권문세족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정말 고려 마지막이 되면 신진사대부라고 하는 애들이 지배 세력을 형성해요. 이 신진사대부에 의해서 조선이 건국되는 거니까. 정도전 같은 사람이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사람들은 어떤 혜택을 가지고 있느냐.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혜택은 음서라는 혜택을 가지고 있어요. 음서는 5품 이상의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들은 자식들을 무시험, 시험 보지 않고 관직에 등용시킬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골 때린 제도죠. 15세 전후가 되면 음직이 부여돼요. 뭐 전후가 되면? 아빠, 저는 관직에 올라가지 않습니까? 왜 저는 관직을 주지 않습니까? 그럼 아빠가, 아, 너 올해 15이지? 그래, 이번 설날 지나면 출근해. 어디로 출근합니까? 글쎄, 그건 아빠가 알아볼게. 이게 음직이야. 근데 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아빠, 근데 이런 제가 인수분해를 못하는데요. 그럼 아빠가 상관없어. 아빠는 처음에 구구단도 몰랐단다. 뭐 이런 게 음직이야. 이 고려의 귀족의 분위기가 어땠는지를 지금 가늠할 수 있는 대목이에요. 그러니까 고려 귀족들 중에는 뭐를 못하는 애가 있어. 인수분해를 못하는 애가 있어. 저한테 얘기하지 마요. 저 영어 45점 맞았다니까요. 인수분해라고 쓸 뻔했다. 음서, 음서. 그 다음에 이제 공음전이라는 또 토지가 지급돼요. 이 공음전이라는 토지는 5품 이상의 고위 관리들에게 지급되는 세습할 수 있는 토지예요. 자식들한테. 그러니까 이거는 정치적 기반이 되고 이거는 뭐가 되겠어요? 경제적 기반이 되죠. 이건 공음전이에요. 이런 혜택을 받으면서 이 귀족들은 생활을 해나가고 그리고 자신의 권력을 계속 유지해 나갔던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기득권이라고 하는 것은 되게 무서워요. 왜냐하면 기득권은 한번 만들어지면 이 기득권을 유지 발전시키기 위한 메커니즘들을 계속 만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게 지급되고 나면 얘네들을 없애기가 쉽지가 않아요. 바꾸기가 쉽지가 않다고. 진짜 어렵다고 이런 거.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기득권이에요. 기득권. 두 번째, 자, 중류층들을 우리가 이제 배울 텐데요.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 중류층이 뭐냐? 일단 기본적으로 중류층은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관청에서 일을 보는데 높은 관리는 아니에요. 근데 행정 실무를 담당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뭐를 담당하는 거예요? 행정 실무를 담당하는 거예요. 관청 행정 실무를 담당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람이 누가 있는지 볼게요. 중앙관청. 여기서 중앙관청은 어디에 있는 관청이에요? 서울. 서울에 있는 관청에서 행정실무를 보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서리라고 해요. 서리. 뭐라 한다고요? 그 다음에 지방관청. 지방에 있는 관청에서 행정실무를 보는 사람들을 향리라고 해요. 좀 얘기하기 미안한데 우리가 되려고 하는 게 이거예요. 서울시 공무원, 지방직 공무원. 향리 되자는데 이렇게 안 도와주고 씨. 아, 내가 씨 무슨 귀족 대제? 그잖아요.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얘기를 내가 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니 누가 귀족 되겠대 지금? 향리 되고 싶대잖아 지금. 씨, 그걸 안 도와주고 씨. 너의 꿈이 뭐냐? 향리요. 죄송합니다. <laughs> 웃으라고 한 겁니다. 그쵸. 그 다음에 궁중 실무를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이 사람들을 남반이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이 남반의 유래도 얘기해 드릴게요. 우리가 궁에 무슨 일이 있으면 왕이, 그러니까 우리 경복궁 생각하세요. 그냥 경복궁은 고려의 궁은 아니지만 경복궁을 생각하세요. 경복궁 근정전에 가면 이제 왕이 앉는 곳이 있고 이 근정전 밑에 보면 이렇게 비석이 막 꽂아져 있잖아요. 그게 이제 신하들이 쓰는 곳이거든요. 그럼 왕이 봤을 때 이 동쪽에 누가 서냐면 문신들이 서요. 예, 문반이라고 해요. 무슨 반? 이 문반을 다른 말로 동반이라고 해요. 동반. 동쪽에 서 있다. 왕의 동쪽에. 서쪽에는 서반, 무신들이 서요. 그래서 이걸 동서양반, 문무양반이라고 해요. 양반 두 개죠. 그러니까 문반, 무반. 이걸 양반이라고 해요. 근데 궁에서 일이 있을 때 저 남쪽에 서 있는 애들이 있어.
얘네들이 이제 궁중 실무 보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문신도 아니고 뭐도 아닌데, 무신도 아닌데 궁 안에 거주하면서 궁의 일을 보는 애들. 걔네들이 남반이야. 궁중 실무 보는. 좀 어려우면 사극 같은 거 볼 때 양반은 주로 궁에서 어떻게 걷냐면 이렇게 걸어. 근데 남반은 여기 껴 자꾸. 자꾸 이렇게 막 자꾸 어디를 봐. 남반이야, 남반. 알겠어? <laughs> 그 다음에 하급 장교들도 있어. 이건 이제 군교라고 하는 애들이야. 얘네들도 다 중류층이에요. 그 다음에 기술관들. 무슨 관? 요즘 생각하면 전문직 종사자들이군요, 이 사람들이. 요즘 최고로 각광받는 직업에 있는 사람들이 다 중류층이야. 의사, 응? 그 다음에 뭐 통역관, 역관들, 그 다음에 뭐 법률, 세무, 회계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이런 거 천문, 뭐 지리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다 이 기술관들. 대표적인 것만 써보면 역관, 통역관이에요. 통역관, 의관. 근데 더 웃긴 거는 이 의사를 기술로 봤다는 게 너무 웃기죠. 그죠? 의사를 야, 저 사람 기술 좋다 이렇게 얘기해요. 기타 등등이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중류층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뭐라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사람들에게는 국가가 우리 전에 배웠던 토지를 줘요. 뭐를 줘요? 근데 이 토지는 뭐를 행사하는 토지일까요? 그렇죠. 수조권을 행사하는 토지. 소유권을 주는 게 아니고. 그럼 국가에서 이 사람들까지 수조권을 줬다는 얘기는 얘네들까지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까지를 뭐로 보는 거야? 지배층으로 보는 거야. 얘네들한테는 뭐가 지급되냐면 토지가 지급돼. 얘네들까지 뭐가 지급된다? 토지가 지급된다. 이 토지는 수조권을 지급했다는 얘기예요. 얘네들은 당연히 지급을 받는 거고, 알겠어요? 관직에 따라서. 이건 수조권 토지가 지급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아까 전에 그걸 안 했어야 돼. 씨. 얘를 잘못 들어가지고 아까 전에 씨. 못하잖아. 씨. 끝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끝낼게요 여기서. 아, 얘를 잘못 들어가지고 아까 전에 그 얘기를 안 했어야 돼. 이어서 갈게요 다음에. 여기까지 데일리 테스트를 낼 거예요. 알겠어요? 교묘하게.